안녕하세요. 놀밥의 달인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알로 캔버스의 작업 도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캔버스에는 기본적으로 10개의 도구가 제공됩니다. 첫 번째 도구는 개체 선택 도구입니다. 캔버스에 있는 표나 파일을 선택할 때 사용합니다. 두 번째 도구는 그리기 도구입니다. 펜처럼 활용하여 간단한 그림을 그리며 색깔을 바꿀 때 사용합니다. 세 번째 도구는 도형 입력 도구입니다. 간단한 선과 도형을 입력할 때 사용합니다. 네 번째 입력 도구는 텍스트 입력 도구이고, 다섯 번째는 파일 업로드 도구입니다. 캔버스에 올린 파일은 클릭하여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 입력 도구는 포스트잇 도구로 빈 메모지, 제목이 있는 메모지, 체크리스트 등의 포스트잇 템플릿이 있습니다. 일곱 번째 입력 도구는 표 입력 도구이고, 여덟 번째 입력 도구는 스티커 입력 도구로 간단한 모양의 스티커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. 아홉 번째 입력 도구는 유튜브 콘텐츠 입력 도구로 유튜브 검색한 결과를 drag and drop으로 쉽게 가져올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10번째 입력 도구는 코멘트 입력 도구입니다. 협업 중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 사용합니다. 지금까지 캔버스 작업 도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